온리팬스 온리팬스와 같은 해외 유료 구독 플랫폼에 자위 영상, 성관계 영상 등의 음란물을 업로드하고 이용료를 수취하는 행위는 국내 법상 명백히 불법에 해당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영상물 등급위원회의 심의를 받지 않은 영상물의 제작, 공급, 판매, 대여, 시청 제공이 영화 및 비디오물의 진흥에 관한 법률에 의해 금지되어 있으며, 음란한 영상물을 정보통신망을 통해 배포하거나 전시하는 행위 또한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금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플랫폼이 외국에 서버를 두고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국민이 음란물로 평가될 수 있는 콘텐츠를 게시하거나 수익을 창출한 경우에는 국내법의 적용을 받게 됩니다. 특히 반복적으로 음란 영상을 유포한 경우 수익 규모가 상당하다면 단순 벌금형을 넘어 실형 선고 및 수익에 대한 추징금까지도 부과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초범임에도 불구하고 징역형이 선고된 사례도 존재하며, 영상 유포 사실은 통신 기록, 결제 내역, 아이피 추적 등으로 확인되는 경우가 많아 부인 자체가 어려운 상황이 많습니다. 한편 영상에 출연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단순 출연에 그친 것이 아니라 기획이나 업로드에 관여한 정황이 있을 경우 형법상 공동정범 또는 방조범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시청자의 경우 단순 구독 시청만으로는 일반적으로 처벌되지 않으나 영상을 저장하거나 재배포한 경우에는 정보통신망법 위반이 될 수 있으며, 특히 아동 청소년이 등장하거나 연령 식별이 모호한 영상의 경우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중형이 선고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안은 초기부터 정확한 법적 분석과 양형 전략이 필요하므로 영상이 유포되었거나 수사기관으로부터 연락을 받은 경우에는 관련 자료를 신속히 확보하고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조속히 대응책을 마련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